여러분, 안녕하세요. 한국어 공부가 어려워요? 아니요. 재미있어요? 네, 아주 재미있어요. 한국 음식은 어때요? 맛있어요? 매워요? 여러분은 K-팝, 한국 노래, 한국 드라마를 좋아해요? K-팝, 한국 드라마 인기 많아요. 사람들이 한국 드라마를 많이 봐요. 사람들이 좋아해요. 자, 여러분, 오늘 삼 과 공부해요. 먼저 이 과 다시 공부해요. 복습해요. 다시 공부해요. 복습해요. 자, 이 과 제목은 뭐예요? 네, 방에 책상이 있어요. 이 과 주제는 뭐예요? 사물입니다. 잘했습니다. 이 과 단어를 복습해요. 말해요. 일. 회사. 이. 기숙사. 회사 기숙사에 뭐가 있어요? 시계가 있어요. 침대가 있어요. 휴대전화가 있어요. 책상이 있어요. 컴퓨터가 있어요. 의자가 있어요. 삼. 학교. 학교에 뭐가 있어요? 교실이 있어요. 칠판이 있어요. 지도가 있어요. 책이 있어요. 볼펜이 있어요. 필통이 있어요. 사. 화장실. 화장실에 뭐가 있어요? 거울이 있어요. 수건이 있어요. 휴지가 있어요. 세면대가 있어요. 칫솔이 있어요. 치약이 있어요. 변기가 있어요. 오. 거실. 거실에 뭐가 있어요?
에어컨이 있어요. 소파가 있어요. 텔레비전이 있어요. 화분이 있어요. 육. 부엌. 부엌에 뭐가 있어요? 식탁이 있어요. 컵이 있어요. 냉장고가 있어요. 싱크대가 있어요. 전자레인지가 있어요. 그릇이 있어요. 칠. 여기는 어디예요? 팔. 이게 뭐예요? 구. 뭐가 있어요? 십. 뭐가 없어요? 십일. 이야기해 보세요. 다음은 문법 복습입니다. 첫 번째 문법은 주어, 문장의 주어입니다. 뭐예요? 네, 명사 이, 가입니다. 같이 말해요. 물, 물이 있어요. 돈, 돈이 있어요. 가방, 가방이 있어요. 약속, 약속이 있어요. 옷장, 옷장이 없어요. 우산, 우산이 없어요. 사람, 사람이 있어요. 시간, 시간이 없어요. 시계, 시계가 있어요. 의자, 의자가 없어요. 휴대전화, 휴대전화가 있어요. 휴지, 휴지가 없어요. 세탁기, 세탁기가 있어요. 컴퓨터, 컴퓨터가 없어요. 문장 말해요. 방이에요. 뭐가 있어요? 침대가 있어요. 참 잘했습니다. 자, 두 번째 문법 복습입니다. 사람, 사물이 어디에 있어요? 입니다. 뭐예요? 네, 명사에 있어요. 같이 말해요. 방, 방에 있어요. 거실, 거실에 있어요.
학교, 학교에 있어요. 기숙사, 기숙사에 있어요. 화장실, 화장실에 있어요. 회사, 회사에 있어요. 고향, 고향에 있어요. 식당, 식당에 있어요. 안, 안에 있어요. 밖, 밖에 있어요. 위, 위에 있어요. 아래, 아래에 있어요. 문장 말해요. 집에 누가 있어요? 집에 동생이 있어요. 참 잘했습니다. 자, 이제 삼과 공부입니다.
삼과 제목은 한국어를 배워요 입니다. 한국어를 배워요. 한국어를 배워요. 삼과 주제는 일상생활입니다. 일상생활, 일상생활. 삼과 단어는 기본 동사, 기본 형용사입니다. 일. 싸다, 비싸다. 싸요, 비싸요. 사과가 싸요, 비싸요. 이. 많다, 적다. 많아요, 적어요. 사람이 많아요, 적어요. 삼. 크다, 작다. 커요, 작아요. 가방이 커요, 작아요. 사. 어렵다, 쉽다. 어려워요, 쉬워요. 한국어가 어려워요, 쉬워요. 오. 춥다, 덥다. 추워요, 더워요. 한국 날씨가 추워요, 더워요. 육. 재미있다, 재미없다. 재미있어요, 재미없어요. 드라마가 재미있어요, 재미없어요. 칠. 좋다, 나쁘다. 좋아요, 나빠요. 기분이 좋아요, 나빠요. 팔. 예쁘다, 예뻐요. 옷이 예뻐요. 구. 바쁘다, 한가하다. 바빠요, 한가해요. 오늘은 바빠요, 한가해요.
십. 아프다, 건강하다. 아파요. 건강해요. 머리가 아파요. 몸이 건강해요. 십일. 배가 고프다. 배가 부르다. 배가 고파요. 배가 불러요. 십이. 한국의 인사말입니다. 고마울 때 말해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사과할 때 말해요. 미안합니다. 죄송합니다. 미안합니다. 죄송합니다. 참 잘했습니다. 다음은 문법 공부입니다. 첫 번째 문법은 동사, 형용사, 아요, 어요, 해요입니다. 동사, 형용사 뒤에 붙어요. 문장의 끝, 문장의 끝을 나타내요. 동사, 형용사 기본형에서 다 버려요. 모음 아, 오 있어요. 아요. 나머지 모음 어요. 하다, 해요 입니다. 동사, 형용사, 아요, 어요, 해요. 동사, 형용사, 아요, 어요, 해요. 연습합니다. 가다, 가요. 학교에 가요. 오다, 와요. 집에 와요. 높다, 높아요. 산이 높아요. 많다, 많아요. 의자가 많아요. 작다, 작아요. 가방이 작아요. 좋다, 좋아요. 친구가 좋아요. 싸다, 싸요. 과일이 싸요. 달다, 달아요. 사탕이 달아요. 바쁘다, 바빠요. 과장님이 바빠요. 아프다, 아파요. 배가 아파요. 고프다, 고파요. 배가 고파요. 나쁘다, 나빠요. 머리가 나빠요.
쓰다, 써요. 약이 써요. 크다, 커요. 키가 커요. 웃다, 웃어요. 아기가 웃어요. 기쁘다, 기뻐요. 마음이 기뻐요. 슬프다, 슬퍼요. 마음이 슬퍼요. 있다, 있어요. 형이 있어요. 없다, 없어요. 시간이 없어요. 멀다, 멀어요. 길이 멀어요. 가깝다, 가까워요. 회사가 가까워요. 가볍다, 가벼워요. 짐이 가벼워요. 무겁다, 무거워요. 가방이 무거워요. 공부하다, 공부해요. 숙제하다, 숙제해요. 유학하다, 유학해요. 전화하다, 전화해요. 게임하다, 게임해요. 일하다, 일해요. 청소하다, 청소해요. 정리하다, 정리해요. 신청하다, 신청해요. 시작하다, 시작해요. 피곤하다, 피곤해요. 주문하다, 주문해요. 말하다, 말해요. 이야기하다, 이야기해요. 채팅하다, 채팅해요. 인사하다, 인사해요. 축하하다, 축하해요. 쇼핑하다, 쇼핑해요. 샤워하다, 샤워해요. 문장입니다. 따라하세요. 한국어는 쉬워요. 한국어는 쉬워요. 한국어는 쉬워요. 아주 잘했습니다. 두 번째 문법은 명사 을, 를입니다. 이 명사 문장 목적어, 목적어입니다. 명사에 받침이 있어요. 을, 받침이 없어요. 를입니다.
명사, 을, 를, 명사, 을, 를. 연습합니다. 옷, 옷을 입어요. 문, 문을 닫아요. 음악, 음악을 들어요. 잠, 잠을 자요. 물, 물을 마셔요. 손, 손을 씻어요. 밥, 밥을 먹어요. 핸드폰, 핸드폰을 봐요. 친구, 친구를 만나요. 편지, 편지를 써요. 문자, 문자를 보내요. 버스, 버스를 타요. 공부, 공부를 해요. 단어, 단어를 외워요. 한국어, 한국어를 배워요. 쓰레기, 쓰레기를 버려요. 문장입니다. 따라하세요. 지금 뭐 해요? 책을 읽어요. 지금 뭐 해요? 책을 읽어요. 지금 뭐 해요? 책을 읽어요. 참 잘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오늘 뭐 해요? 아침 일어나요. 운동해요. 씻어요. 식사해요. 청소해요. 그리고 한국어를 공부해요. 네, 아주 좋아요. 여러분, 오늘 공부 수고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사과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